59역 18팀 작품 설명 드리겠습니다. 이 작품은 보시다시피 어, 돌고래를 돌고래 가족을 어, 만든 작품으로서 엄마, 새끼 새끼를 어, 표현했습니다. 어, 이 작품은 높이 어, 2미50 정도 어, 1 m 를 나타내고 있고 어, 돌고래 셋이서 어, 외출을 나온 그런 어, 작품입니다. 어, 이 작품의 소요시간은 1시간 반 1시간 반 2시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.